제가 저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죄송해요.
네, 이런 거 근데 나중에 엔지로 써도 돼요.
음.
네, <laughs> 좋아요. 아주 좋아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경대학교 홍보대사 한움 이십일 기 오준영.
박제이.
김수현입니다.
와!
와,
이천이십이 년도 개강 후에 오랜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어요.
아, 그러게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저희는 방학 잘 보냈어요?
저는 열심히 놀고 여행도 다녀오고 제가 평소에 관심 있던 학과 복수 전공을 신청했어요.
아, 열심히. 네. 아, 복수전공. 아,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거 다 기회인 것 같아가지고.
<laughs>
혹시 그, 뭐, 수현이는 대학교 입학하기 전에 뭐 로망 같은 거 혹시 있었어요?
저는 아무래도 술자리나 그냥 친구들끼리 여행 가고 그런가요?
음.
음, 술 많이 먹었어요?
살짝.
저번에 보니까 완전 취해 있던데?
오늘은 이렇게 새로 들어온 신입 기수와 함께 학교생활 N년차 선배들이 알려주는 학교생활 꿀팁으로 꿀팁 한 움큼을 준비해봤어요.
네, 저처럼 신입생인 한경이들 모두 주목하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
수업 시간에 꿀팁 같은 게 있나요?
음.
교수님들이 사랑을 받는 법이라던가.
음. 코로나 때문에 다 같이 마스크를 쓰고 수업을 들으니까 교수님께서 재밌는 얘기를 해주실 때도 웃는 게 잘 안 보여서, 근데 저는 좀 반응이 큰 편이어가지고 막 되게 신나게 웃었는데 교수님께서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또 질문도 저한테 많이 해주셔가지고 만약에 교수님의 사랑을 받고 싶다 그런 분들은 자신 있게 리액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리액션. 저는 별로 교수님의 사랑을 원치는 않아요.
아.
네, 약간 숨어있는 컨셉이어가지고 그렇지 않더라도 자리 선정 같은 거 좀 중요한 것 같거든요.
<laughs> 음.
이제 맨 앞자리는 조금 부담스럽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늦어도 십 분 전에는 가야지 원하는 자리에 앉을 수 있고요.
음.
이제 앞문만 막 있는 그런 강의실들이 있어요.
아, 맞아요.
근데 강의하고 계시는데 앞문으로 나가가지고 화장실 가기가 애매하니까 그냥 강의실 들어가면 바로 스캔을 한 다음에 방해 안 받고 나갈 수 있는지 좀 따져가지고 그렇게 앉는 편입니다.
음. 음. 음.
어, 제가 막 학점이 막 진짜 높다라고 자신 있게는 말을 못 하겠는데, 그리고 저는 네, 시키는 것만 하는 주의로 하고 있고, 어, 그렇게라도 하니까 막 나쁜 성적을 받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음.
녹화 강의가 이제 올라오면 몰아서 듣게 되거든요.
아, 맞아요.
<laughs> 이제 몰아서 들으면 힘들어요. 나중에 힘들어서 진짜 후회하고 미리미리 좀 들어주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맞아요. 그럼 저도 학점이 높은 편은 아닌데 다만 제가 성적 장학금을 받아봤었어요. 근데 이게 이상하게 한번 받고 나니까 이걸 끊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네. 어, 한번 맛을 봤- 봤네요.
이게, 어, 이게 맛을 보고 나니까 계속해서 받고 싶은 욕구가 생기더라고요.
음,
그리고 일단 출석은 무조건 해야 돼요. 특히 일 교시 수업 같은 경우에는 출석만 잘해도 반은 간다.
네.
수연이는 과제나 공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저는 솔직히 거의 많이 하진 못했어요, 공부를. 그 벼락치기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교양은 시험이 딱 교양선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양은 벼락치기를 해도 솔직히 저는 괜찮다. 삼 일 안에 할 수 있다고 봐요, 교양은.
아, 그래요?
꿀팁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죠. 근데 사실 저는 전공도 <laughs> 벼락치기 하거든요.
음, 국룰이에요.
아, 네. 아, 너무 힘들어요.
<laughs> 맞아요.
너무 힘들고 내가 왜 그랬지. 근데 네, 저희가 이렇게 꿀팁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그러실 거니까. 제가 사실 저도 장학금의 맛을 이 학년 때 처음 한번 봤었거든요.
음,
지지난 학기인가? 그래서 성적표를 딱 받았는데, 아, 이거는 이거 빼박이다.
음, 음, 음.
이건 못 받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안 나온 거예요. 근데 제가 인성교육 상담을 까먹고 안 갔어요.
아이고. 아,
인성교육 상담 안 가가지고 최소 백만 원이 약간 날아간 그런 느낌이어서 속상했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실수하지 마시고 인성교육 날짜 나오면 꼭 챙겨주시고요.
아이고.
패스페일 과목도 페일 나오면 장학금이 바로 그냥 사라지니까 꼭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요.
저는 아직 도서관은 이용해 본 적이 없어요.
네.
근데 혼자 가서 그냥 공부하고 있어도 되는지 그런 공간이
음, 음.
음.
있는지 좀 궁금해요.
혼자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저도 도서관에서 혼자 공부 자주 하고, 그다음에 저는 도서관에 보통 인쇄하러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일단 저렴한 가격에 가능하니까 이런 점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인당 다섯 권, 최대 다섯 권, 열흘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다음 예약자가 없으면 연-, 추가 연장이 또 가능한데, 어, 이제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저는 도서관 앱을 꼭 설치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열람실 자리 예약도 가능하고, 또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스터디룸도 이렇게 원하는 시간에 예약이 가능하니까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연이는 기숙사 생활 어때요?
저는 되게 기숙사 생활 만족하고 있어요.
음,
근데 아쉬운 건 그 떨어진 친구들이 몇 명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친구들은 추가 모집 기간에 다시 한번 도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맞아요. 제 친구들도 다 이제 이 학년 되면 아, 저 너무 하기가 힘들어요. 이게 구 학년이 될수록 기숙사에 붙기가 너무 힘드니까 이 학기 때 추가 모집에 또 지원하실 분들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고학번이 원래 기숙사 가기 어려운데 저처럼 이렇게 거기 한 자리 차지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이런 반응이에요.
아, 나 너무 부러워요.
<laughs> 이런 반응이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제가.
아이,
그리고 이제 쓰레기가 진짜 많이 나와요. 배달도 많이 시켜 먹고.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그래서 그 인터넷에서 파는 백 장짜리 묶음 비닐봉투를 샀거든요.
음,
십팔 리터짜리 사면 그 기숙사 쓰레기통에 딱 맞으니까 네, 구입하셔서 쓰레기 버릴 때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근데 그 이 학년 때 성적 보는 거는 그 이제 이 학기 성적만 보는지.
음.
직전 학기로 알고 있어요. 네, 직전 학기.
저, 저도 이 학기 성적만.
아,
아, 수현님은 혹시 그 강의 교재 같은 거 다 새 걸로 구입했어요?
어, 저는 다 새 걸로 구입했습니다.
아,
아유, <laughs> 교양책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학기만 쓰고 마니까 새 책을 구입하지 말고 중고로 저렴하게 책 구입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교양은 이제 대부분 판서를 해주시는 교수님들이 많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 이, 삼 주 정도 좀 해보다가 내가 추가적으로 책이 필요할 것 같으면 구입하는 거 좀 추천드리고, 공대 같은 경우는 이제 전공 도서를 꾸준히 끝까지 사실 잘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바로바로 이제 책을 팔 수가 없는데 졸업할 때가 되면 교수님 교재를 막 바꿔가지고 뭐 학교 내에서 이게 판매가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가지고 가능하면은 뭐 중고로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선배한테 받는 게 제일 좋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뭐 학년별로 스펙을 쌓는 꿀팁이 따로 있을까요?
음, 일단 일 학년 때는 최대한 놀 수 있는 만큼 놀아야 돼요, 진짜. 이렇게 많이 놀아도 되나? 아, 되, 됩니다. 저는 조금 더 놀 걸 후회가 돼요.
좀 노셨나 봐요?
<laughs>
<laughs> 좀 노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친구들이랑 여행도 되게 자주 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술도 진짜 뭐 진탕 마셔보고 길바닥에서 잠도 자보고
맞아요, 맞아요. 아, 맞죠? <laughs>
정말 끝까지 놀아도 되지만 기본적인 학점 관리, 뭐 나중에 복부가 가능한 정도까지는 <laughs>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자격증을 그래도 조금은 준비해 놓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제가 살아보니까 네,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더라고요.
살이 돼요.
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지금 정말 여러분의 소중한 친구들이 고학년이 되면 다 바빠질 거예요. 진짜 못 만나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그때는 모르 지금 옛날 그 회상하고 있는데 이 학년 때는 더 놀아도 돼요. 학교 공부에는 조금 더 충실하는 방향으로 해주시고, 삼 학년 때는 토익이나 봉사활동 같은 거 졸업 요건을 좀 미리 맞춰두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음,
사 학년 분들은 뭐 알아서 잘 하실 것 같으니까 <laughs> 저도 아직 사 학년을 안 겪어봐가지고 화이팅!
음. 아유, 아. 화이팅!
어, 학교생활 꿀팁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공유하고 싶은 다른 꿀팁들이 있다면 밑에 댓글로 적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